안녕하십니까. 열정변호사 임영근 변호사입니다. 분양계약에서의 청약철회권의 행사 기간, 방법, 효과 등에 대해서 네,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청약철회권의 행사 기간은 방판법 팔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나와 있는데요. 계약서를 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행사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분양계약을 작성한 지 얼마 안 된 초기에 청약철회 통지를 하는 것이 예, 중요합니다. 그런데 이 기간을 지난 경우에도 분양계약에 청약철회를 할 수 있다. 왜냐하면 방판법 팔 조 제일 항 제삼 호에는 계약서의 청약철회 등에 관한 사항이 적혀있지 아니한 경우 청약철회 등을 할 수 있음을 안 날 또는 알 수 있었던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청약철회를 할 수 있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. 보통 분양계약서에는 청약철회를 할 수 있다는 내용을 전혀 기재해 놓지 않죠. 따라서 분양계약 체결한 후에 십사 일이 경과된 이후에도 청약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실제 합심 판례에서도 분양계약서에 방판법에 정한 청약철회 등에 관한 사항이 기재되어 있지 않았으므로 방판법 팔 조 제일 항 삼 호에 따라서 수분양자는 청약철회를 할 수 있음을 안 날 또는 알 수 있었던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청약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청약철회의 방법입니다. 방판법 팔 조 제사 항에 나와 있습니다. 서면으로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. 청약철회 통지를 내용증명 우편으로 어, 보낼 것을 권고드립니다. 청약철회를 했다라는 확실한 증거 방법이기도 하지만 방판법은 청약철회를 서면으로 한 경우에는 어, 그 서면을 발송한 날, 즉 십사 일의 기간을 준수했다라는 기준점을 발송일로 봅니다. 상대방에게 도착할 필요가 없이 발송한 날만 십사 일 이내에 한 것이면 기간을 준수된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, 뭐 어려울 수 있지만 민법상 도달주의 원칙의 예외입니다. 다음으로는 청약철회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판법 제구 조 이 항에 규정되어 있는데요. 방문 판매자 등은 재화 등을 반환받은 날로부터 삼 영업일 내에 대금을 환급해야 한다. 자, 저희 분양계약 체결하고서 분양 물건을 공급받지 않았죠. 오랜 기간이 걸리기 때문이죠. 이 삼 영업일은 보통 저희가 내용증명을 보내가지고 상대방이 수신한 날로부터 기산하면 될 걸로 판단됩니다. 방문판매법 시행령에는 삼 영업일을 넘겨서 지연하면 지연 기간 동안에 연 십오 퍼센트 현재 고율의 지연이자까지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환급을 거부하는 경우 방판법 육십육 조 제이 항 제일 호에서 과태료 부과 행정처분 사유에도 해당합니다. 그래서 분양계약 철회 통지를 보내실 때는